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 월드컵 풀패 2개 이득 보려면 3000 이상 떠야 되고요. 갑니다. 호랑님 어서오시고요. 예. 팀 22억이라고 이거? 진짜? 호랑이 한 개 감사합니다. 이따 보자. 25만원 좋고. 보자. 이거 까고 보자. 시청자분 거. 시청자분 거. 시청자분 거. 125만원 좋고. 송우야 깨진다. 깨져. 125만원 좋고. 25만원. 25만원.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 요까지 얼마니? 상자만 얼마니 지금? 자, 제물로 요거 깎게요. 예, 200 까고 갈게요, 3개. 오늘도 어김없이 뭐 이득 안 보지, 이득 보지. 구단. 와, 월베 날도, 시방리 금카, 브레시아노 금카. 근데 이번 좀 팀이 좀 이상하다. 톱에 월베 날도 쓰고, 톱에 차라리 줄라탄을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월베로 갈아타시는 중인가 그냥? 그래서 그런 건가? 월베 갈아타시는 중이세요? 백업에도 장난 아니네. 백업이 맨시티네. 백업이 맨시티야. 월베나도 finesse 있어도 톱에 쓰기엔 좀 아깝죠, 스탯이. 아, 스쿼드 3개라. 아, 아이디 저분이구나. 토레스님이구나. 닉네임 기억나네, 이분. 아, 안 깨져, 안 깨져. 스쿼드 3개래. 시드니 쌤. 자, 다음 장. 벤테케. 자, 다음 장. 산체스 33만원까지 가고요. 탑백 6장 출발해보고 첫 장 가고요. 아스필리쿠에타 38만원. 자, 다음 장. 만주키치 26만원. 자, 다음 장. 토마스 밀러 반짝 좋고 136만원 좋고, 마리오 개똥수 144만원 좋고, 다니엘 알베스 150만원 좋고, 아스필리쿠에타로 마무리하는 처음과 끝을 함께하는 아스필리쿠에타. 야, 탑백에서 3개 반짝이면 아주 잘 떴다. 그지? 아주 잘 떴어. 탑 58장 갈게요. 비긴님 닉네임 뭐예요? 본캐는 곤주, 부캐는 비긴.
첫 장 가고요. 탑 50 아구에로 48만원. 자, 다음 장 리베리 64만원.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반짝. 그렇지. 다니엘 알베스 150. 그 다음 장 하메스 로드리게스 43만원. 자, 다음 장 스털링 79만원. 자, 가고요. 알베스만 자꾸 반짝하네. 그만 나와 이 새끼야. 네 친구 리오넬 메시 말고 아구에로. 자꾸 사륜안이 오늘 또 좀 자꾸 도지네. 응? 도져. 아게로 아게로 알베스 알베스 도지고 그 다음 장 아르투로 비달 97만원. 여기서 뭐 쇼부 치면 되죠? 초파신님께서 초콜릿 5개 감사하고요. 지금 얼마니? 현재 얼마니? 군주 군주 곤주가 뭐야? 군주 군주. 자, 갈게요. 1455만원 가자. 자, 탑 30첫 장. 자, 하나 둘 셋. 자, 가고요. 알바 95만원. 알바 버프 받아서 그 다음 장에서 마루앙 펠라이니 144만원. 그 다음 장에서 반짝. 그렇지. 호날두. 예. 오늘 뭐 패키지 첫 패키지부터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보내요. 예. 로날도 형 얼굴 보내. 난 절대 안 망해, 여러분들. 승률 99.9%예요, 여러분들. 손가락 클라스. 오늘도 역시나 로날도, 예, 기계 막히고 초파신님께서 초콜릿 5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5장 남았으니까 무조건 이득 보겠죠. 예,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가고요. 밀러, 쪽잠님 또 한 개 선물 감사하고, 예, 초파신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자, 하나 더 가고요. 티아고 실바 530만원 아주 좋고, TCL, 티아고 유정, 티아고 김유정 좋고, 바로 다음 장 티아고 실바 친구, 예, 브라질, 투탑 에이스 다 나오네요. 350만원 좋고, 그 다음 장 날두를 꿈꾸는 손흥민 좋고, 자, 마지막 장 하나 둘 셋 리오넬 메시. 말고 자갈치 새끼. 총 얼마니? 총 얼마니? 붉은 팥죽님께서, 예, 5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5150만원. 사비득이네. 2천만원 더 떴다, 야. 사비득이야. 사비득이야, 사비득. 축하해요. 아이디 좀 축하드립니다. 아, 또 잘 뜨시네. 이분 아이디 잘 뜨더라고. 실패가 없어. 까는 사람도 기분 좋아. 현재분들 현재 추천 1616개 감사하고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속해서 추천 좀 부탁 좀 드리겠고, 다음 스케줄 여러분 10디아비 금카 도전 갈게요. 예, 사비득이네.